빌려간 사람 책임이라고 보십니까? 빌려준 사람 책임이라고 보십니까? 빌려간 사람의 재정 상황이 좋지 않아? 그걸 정한 건 누구죠? 바로 빌려간 사람이 정하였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돌려줄 돈이 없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실질적으로 그렇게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숨긴 돈 다 찾다입니다. 미수금, 앞으로는 3명 중 2명은 못 받는다는 말이 과장처럼 들리지 않는 시대가 옵니다. 오늘 제목 그대로입니다. 이젠 못 받은 돈, 받고 싶어도 못 받는 구조가 생깁니다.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즘 신규 대출 자체가 어렵고 대출이 더 잘 되기도 쉽지 않아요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? 돈이 돌던 구멍이 막힙니다. 자금이 막히면 거래처는 가장 먼저 뭘 미룹니까? 대금 결제부터 미룹니다. 이번 달만요. 다음 달에 정리할게요. 잔금 들어오면 줄게요. 이 말이 반복되면 채권자는 답답해집니다. 하지만 여기서 제일 위험한 선택이 뭔지 아세요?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. 미수금은 기다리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시간이 갈수록 상대는 더 못 내고 의지는 더 떨어지고 연락은 더 끊깁니다. 그때부터는 받고 싶어도 못 받는 쪽으로 기울어요. 먼저 정리부터 하나 잡고 갈게요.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매출 채권이랑 미수금은 다릅니다. 매출 채권은 상품이나 용역을 팔고 대금을 못 받는 겁니다. 반면 미수금은 판매 외 거래에서 못 받은 금액이 들어갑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둘 다 못 받은 돈이지만 정리 방식과 증빙이 다르고 회계 처리까지 엮이기 때문입니다.
미수금이 쌓이면 기분만 상하는 게 아닙니다. 장부가 꼬이고 현금 흐름이 흔들리고 세무 정리도 골칫거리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미수금은 감정으로 버티지 말고 순서로 처리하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. 미수금은 상대가 착해서 주는 게 아닙니다. 상대가 못 버티게 만들어야 들어옵니다. 그 방법이 욕하고 압박하는 게 아니라 기록과 단계입니다. 특히 요즘처럼 돈줄이 막히는 시기에는 곧 줄게요가 몇 달로 늘어나기 쉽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길어질수록 채권자는 더 조급해져서 실수도 늘어요. 그럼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. 일단 믿어볼게요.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미수금은 빨리 대출이 될 때 받자는 말처럼 회수도 가능할 때 당겨서 마무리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선 채무자에게 돈이 있는지 없는지 재산조회부터 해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